넛 M 카운트다운 인사이트 이소연 기자. 그룹 러블리즈 EXID가 세상을 떠난 종현을 애도하는 뜻의 리본과 완장을 달고 무대에서 눈길을 끌었다. 지난 21일 오후 방송된 넛 M 카운트다운에서는 아이돌 가수들의 무대가 펼쳐졌다. 이날 그룹 러블리즈는 최근 활동곡 종소리로 무대에 올랐다. 러블리즈는 신나고 밝은 곡인 종소리에 맞춰 웃으며 안무를 췄지만 가슴에는 검은 리본을 달았다. 넛 M 카운트다운 또 이날 EXID도 발에 검은 완장을 차고 무대에 섰다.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언젠가 심리상담사가 돼 아이돌 연습생들의 마음을 치유해주고 싶다고 언급하기도 했던 하니는 완장을 달고 무대를 누볐다. 넛 M 카운트다운 현직 아이돌 스타의 비보의 아이돌들은 그간 느껴 온 공허함과 우울감을 그 누구보다 깊이 공감하고 이해한 듯했다. 무대에 최선을 다 하면서도 종현에 대한 애도를 표한 아이돌 가수들의 모습에 팬들은 칭찬을 이어갔다. 한편 이날 M카운트다운 측은 엔딩 영상으로 종현이 모습을 띄워 그를 추모했다. 종현이 생전 작곡한 유아이, 한숨 등의 노래가 흘러나왔고 따뜻한 말이 담긴 가사가 자막으로 나왔다. 네이버 아티비넛 M카운트다운 네이버 TV넛 M카운트다운 종현 조문안 같다고 악플 다는 누리꾼의 자이언티가 한 대답. 종현과 평소 절친한 사이로 알려졌던 자이언티가 일부 누리꾼들의 악플에 힘든 심경을 토로했다. 이소연 기자 소휴 엔 인사이트 고.